바그다드 동물원 구하기. 로렌스 앤서니, 그레이엄 스펜스 지음. 뜨인돌 출판사. 폐허가 된 동물원. 동물원은 폭풍이 휩쓸고 지나간 듯한 모습이었다. 아니, 그러고 나서도 한 번 더 휩쓸고 간 것처럼 아수라장이었다. 쓰레기와 배설물이 여기저기 널려 있었고 약탈꾼들은 대놓고 이곳저곳을 뒤지고 있었으며 동물 우리의 문도 죄다 열려 있었다. 어디를 봐도 희망이 없었다. 도와주러 달려올 구조대 하나 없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던 나는 막막할 따름이었다. 전쟁은 현재 진행형이었고 동물원에는 직원이 없었으며 도시는 고립된 상태였다. 혼자 힘으로는 도저히 어찌할 도리가 없다는 깨달음에 가슴이 조여왔다. 비비나 원숭이처럼 아주 날렵해서 약탈꾼의 마술을 피한 동물들은 제멋대로 왔다 갔다 하고 있었다. 사막여우 한 마리, 스라소니 한 마리, 그리고 여러 종의 개들도 보였는데 모두들 털가죽과 갈비뼈밖에 남지 않은 그야말로 피골이 상접한 모습이었다. 머리 위로는 앵무새와 매, 다른 새들이 원을 그리며 날거나 유칼립투스 위에 앉아 꽥꽥 시끄럽게 울고 있었다. 전쟁 전에는 육백오십 마리에 달하던 동물 중 겨우 이 정도만이 살아남은 것이다. 약탈꾼에 맞서 싸울 수 있는 이빨이나 발톱을 가진 동물, 혹은 날아서 도망갈 수 있는 새들만 간신히 목숨을 부지하고 있었다. 호샴 박사는 우리 밖으로 나온 동물을 다시 안으로 들여보내려면 보호용 장비가 필요하다고 했다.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무엇보다도 필요한 물건이었다. 하지만 전쟁 중인 곳에서 무슨 수로 보호복을 구할 것인가? 꿩 대신 닭이라고 병사들한테 방탄복이라도 빌려야 할까? 걷다 보니 폭탄이 떨어져 생긴 커다란 웅덩이가 있었다. 웅덩이가 얼마나 큰지 한 번 빠지면 헤어나올 수 없을 것처럼 보였다. 그 옆에서는 당나귀 사체가 썩어가고 있었다.
미군이 들어오기 전에 이곳에 폭탄이 날아들었습니다. 후샴의 말이었다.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침공하기 전에 겁주기 작전용으로 떨어뜨리는 폭탄 중 일부가 목표물을 빗나간 모양이었다. 후샴 박사는 동물원의 새로운 식구를 위해 지었던 우리를 보여주었다. 그 우리는 텅 비어 있었다. 철로 만든 문은 광기 어린 인간의 손에 의해 모두 뜯긴 상태였다. 지상의 생명체 가운데 가장 키가 크고 기묘한 우아함을 자랑하는 동물인 기린이 한 쌍 들어왔는데 무슨 운명의 장난인지 전쟁이 시작되기 바로 전날 동물원에 도착했다고 한다. 후샴은 미처 기린을 풀어주지도 못했다고 했다. 낯선 땅에 도착하자마자 한 마리는 도륙당해 고기로 변했다. 다른 한 마리는 똑바로 서 있지도 못할 만큼 좁은 암시장의 우리 안에 갇혀 어딘가로 팔려갈 날만 기다리고 있을 거라고 했다. 타조 두 마리도 비슷한 운명을 맞았다. 약탈꾼들이 타조를 꽁꽁 묶어 차에 태운 뒤 어딘가로 데려간 것이다. 건물 밖에서는 난폭한 약탈꾼들이 벌건 대낮에도 손에 쥘 수 있는 것은 무엇이든 쓸어가는 상황이었다. 우리는 주먹을 불끈 쥐었다. 하지만 무장하지 않은 민간인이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었다. 막 공터를 지나 호수 쪽으로 가려는데 후샴이 내 팔을 잡았다. 폭탄입니다. 조심하십시오. 나는 내 앞에 펼쳐질 지옥 같은 상황에 정신이 팔린 나머지 주위도 제대로 살피지 못하고 있었다. 후샴의 말에 정신을 차리고 보니 목숨을 앗아갈 수 있는 불발탄들이 여기저기 흩어져 있었다. 후샴이 말했다. 미군이 많이 회수해 가긴 했지만 아직도 남은 게 많아요. 안전한 곳이라곤 포장된 도로밖에 없었다. 하지만 이렇게 사방에 널린 불발탄조차 약탈꾼들을 막지는 못했다. 그들은 동물들처럼 동물원 안을 돌아다녔던 것이다.